안녕하세요. 뮤지컬 사의찬미에서 김우진 역을 맡고 있는 김종구라고 합니다.
정동화입니다. 반갑습니다.
김우진 역할을 맡은 배우 일을 하는 주민진이라고 합니다.
뮤지컬 사의찬미를 김우진 역할로 근 십 년 만에 다시 만나게 되는데, 아, 제 안에서 꿈틀거리고 그 죽지 않는 그 생명력으로 살아 숨쉬었던 그 우진이가 다시 무대 위에서 재탄생합니다. 너무너무 기대가 되고 제 자신도, 어, 관객 여러분들도, 음, 많이 설레이게, 어, 예쁘게 응원해 주셨으면 하는, 어, 그런 바람이 있어요. 네.
다시 돌아오게 돼서 너무 배를 타게 돼서 너무 행복하고 기쁩니다. 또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릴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이전 시즌과 좀 더 다른 아, 또 멋진 우진을 네, 옆에 또 멋진 형 누님들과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뮤지컬 사의찬미는 설레입니다. 아, 구 년 전에 우진이를 만나고 지금 다시 우진이를 다시 만나는데 정말로 설레어요. 어, 그리고 엄청나게 기대가 되고 떨리고, 어, 이렇게 설레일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뮤지컬 사의찬미는 김종구에 있어서, 어, 설레임이다. 빰빰빰!
나의 역사다. 여러 가지 필모 중에 저의 큰 역사를 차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저도 사의찬미를 통해서 많은 사랑을 받고 또 많이 성장을 했고 어, 너무나 제가 정말 사랑하는 작품입니다. 그래서 다시 함께하게 돼서 너무나 기쁘고 영광입니다.
사의찬미는 주민진이다. 제가 나오니까 사의찬미가 짱이다요.
무서울 것 같아요. 저는 그 인간이 아닌 다른 종족 너무 싫어하거든요. 네, 귀신이라고 하죠. 그걸 정말로 싫어해서 저는 도망갈 수 있으면 최대한 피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내를 만난다면 도망간다.
전 친구가 된다. 저는 뭐 도망가는 것보다 어떻게 해서든 해결하는 걸 좋아해요. 꼬셔야죠. 친구로.
어떤 사내이냐에 따라 좀 다를 것 같긴 한데 이왕이면 친구가 좀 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우진아, 사랑하는 우진아, 그동안 잘 지냈니? 우리 다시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갑고 우리 그 끈질긴 생명력으로 우리 또 찬란하게 빛나도록 하자. 힘내라. 화이팅!
네, 잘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정말로 수고가 많으셨고 남은 날 저와 함께 잘 부탁드립니다.
네, 뮤지컬 사의찬미에서 제가 김우진 역을 다시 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너무너무 기대가 되고 너무너무 설레입니다. 많이 응원해 주세요. 떨리네요. <laughs>
네, 이미 이번에 뮤지컬 사의찬미가 또 시작이 됐고 그 이후에 참여하게 돼서 어, 뭐 부담감도 있지만 새로운 사의찬미의 느낌으로 출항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릴게요.
네, 관객 여러분들 또 즐거운 사의찬미, 다른 맛의 사의찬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